인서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끝.
왜요?
스무 개만 해. 이따가 쉬었다 해, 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쿼트를 이십 회 하고 반신욕기에 들어왔습니다. 되게 따뜻해요. 땀도 많이 나요. 지금 이거 반신욕기를 하면서 유튜브도 보고 있고 재밌어요, 이게. 네.
원래 엄마 건데요.
원래 엄마 건데 저도 그냥 하다 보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반신욕 하면은 건강해져요.
음, 따뜻한 게 좋아요, 되게. 여기 빨간 거 보이시나요?
어이구, 뜨겁겠다.
근데 이걸 많이 하면 이게 땀이 엄청 많이 난다고 그러네요.
좋은 땀. 나쁜 거 다 내보내고 건강해지게.
어,
얼마나 있을 거예요?
이게,
몇 분 남았어요?
이게 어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삼십 민이라고 써있네요.
삼십 민, 삼십 minutes, 삼십 분 남았네?
삼십 분 더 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
알았어.